아따! 대작두를 데려온가라! 띵띵띵띵띵. 안녕하세요, 미야옹철 김명철 수의사입니다. 기다리고 기다리셨던 판관포청철, 우리 집 고양이는 왜 이러는 고양, 시원하게 한 번에 쭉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맞지? 몇 달 전부터 아토가 잘 놀다가도 뭔가 퍼뜩 생각난 것 마냥 도담이한테 달려가서 잡돌이를 합니다. 하지 못하게 하면 집안이 떠나가라. 어우 어우. 홍구가 오기 전까지 도담이 아토가 사이가 아주 좋았는데 홍구가 오고 나서는 셋 다 서먹해져요. 이런 경우 너무 많습니다. 오, 보내주신 사연에 보면 내용들이 다 나와 있어요. 도담이가 원래 이 집에서 가장 먼저 왔기 때문에 가장 높은 서열을 유지했을 거고요. 아토는 캣타워 가장 높은 위치, 거기에서만큼은 내가 서열 1위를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확실해진 것 같고, 그렇기 때문에 도담이를 계속해서 공략하고 있는 것이죠. 이거는 단순한 놀이가 아니라 싸움의 전조 증상 맞습니다. 두 마리 있을 땐 잘 지냈는데 세 마리가 되니까 관계가 다 서먹서먹했다. 이거 너무 당연한 이야기고요. 이미 서로 서열을 나눠서 어느 정도 협의가 돼 있는 상태에서 새로운 아이가 들어오면서 기존에 생겼던 모든 규칙이 리셋, 처음부터 다시. 북한과 남한이 협상을 하고 있는데 갑자기 미국이 쑥 들어오고 러시아가 쑥 들어오고 중국이 쑥 들어오고 각각이 생각하는 바가 다 달라지고요. 협상 테이블은 다시 처음부터 시작되는 거와 마찬가지로 고양이들이 독립적으로 생활하는 아이들이기 때문에 둘이 있을 때 잘 지냈는데 셋이 된 순간부터 갑자기 원수처럼 지내는 경우들 생길 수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고양이들 마리수가 늘어날 때는 환경적으로 지금 되게 신경 써주신 것만큼이나 원래 30분 30분 1시간을 쓰셨다, 세 마리가 됐다, 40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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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20분 2시간의 시간을 각자의 고양이들에게 나누어서 내어주어야만 한다라는 점까지 고려하시는 게 맞습니다. 지금 두 고양이 치열하게 영역 경쟁 중인 상태입니다. 2살 순대와 <laughs> 4개월 두부를 키우고 있는 집사입니다. 천둥 벌거숭이겠네요. 둘이 매일 밤 서로 역할을 바꿔가면서 우다다도 하고 그루밍도 하지만 싸우는 것 같아 영상 첨부하여 보냅니다. 오, 첫째가 폭풍 그루밍을 해주고 둘째가 기분이 좋아서 그 그루밍을 다 받아들이고 있습니다. 아, 이건 너무 사이가 좋아요. 오, 구석구석 발까지 다 핥아주고 있어요. 이거는 너무 사이가 좋은데? 다음 영상. 둘째가 첫째 앞에서 까불거리고 첫째가 되게 꼬리가 타닥거리는 게 기분이 안 좋아요. 야! 레슬링 한번 하자! 그만! 이거 놀이 맞아요. 굳이 따지자고 하면 회사 퇴근하고 온 아빠 조금 피곤한데 집에서 기다리고 있던 내 자식이 아빠 목맛! 그래 우리 애기 힘들다.
첫째가 조용한 대신에 둘째에 대해서 상당히 애정 표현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. 호감이 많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보호자분께서 둘째 사냥놀이 별도로 좀 챙겨주시고 첫째도 좀 놀 수 있게 별도로 사냥놀이 챙겨주신다라고 하면 알로 그루밍의 이런 관계는 앞으로도 쭉 이어질 거라고 봅니다. 저희 집 냥이가 공기청정기 위로 올라가거나 우리 집 사모님 애기씨도 그런데 여름에 선풍기 바람을 맞고 있는 경우가 종종 있는데요. 고양이도 바람을 느끼거나 좋아할 수 있나요? 이 바람 자체의 시원함 느낄 수 없습니다.
진짜요?
왜냐고요? 우리가 땀샘에서 땀이 났을 때 바람이 땀의 수분 성분을 가지고 기화시켜줄 때 이때 뺏어가는 열 때문에 실질적으로 시원한 느낌을 받는 거거든요. 고양이와 강아지들은 땀샘이 발바닥, 혓바닥 이런 데밖에 없어요. 그래서 바람을 맞는다고 해서 직접적으로 열을 뺏기는 건 아니라서 사람처럼 직접적인 시원함을 느낄 수는 없죠. 그리고 촉각적으로 바람이 불어왔을 때 털이 날리는 느낌 이런 거는 고양이가 다 느낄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것을 즐겨하는 고양이들이 있는 거죠. 단순히 그 앞에 있는 게 시원해, 이 사람처럼 그런 이유는 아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<laughs> 와, 9초인데 충분했다. 100번 돌려보고 싶은데. 특히나 이런 장모 같은 경우에는 바람이 불면 날리는 느낌, 이 촉각적인 부분이 극대화될 수밖에 없고 털 이 사이사이가 약간 공간이 벌어지잖아요. 닿는 면적 부분에서 열을 좀 발산시키는 데는 도움이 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뭐 시원한 느낌 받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고양이가 만약에 열사병에 걸렸다, 뜨거운 열에 노출이 됐을 때 병원으로 바로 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런 경우에는 수건을 적셔서 고양이를 살짝 덮어주시고 선풍기 바람을 세게 해주시면 체온을 빨리 낮추는 조금 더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자네는 고양이 어딘가? <laughs> 안녕하세요. 저는 4년차에 접어들고 있는 4마리 고양이의 집사입니다. 무슨 이유인지 가끔씩 고양이들이 테이블에 열정적으로 몸을 비벼요. 너무 귀엽지만 이유도 그만큼 궁금합니다. 난리 났네, 난리 났어. 경쟁하듯이 <laughs> 후추랑 만두가 바닥에다가 아주 그냥 온몸을 비비고 난리가 났습니다. 이 두 고양이 은근히 영역 표시 지금 엄청나게 하네. 고양이들이 마음에 드는 장소에다가 자기 영역이라고 표시하는 방법 중에 하나가 이런 식으로 미친 듯이 뒹굴거리면서 뺨 부비고요, 등 비비고요, 꼬리 쪽 비비면서 자기 페로몬을 왕창 바르는 게 이게 고양이들이 하는 영역 표시 중에 하나인데, 그게 만두랑 후추가 이 집 4마리 고양이 중에서 영역 표시에 대해서 가장 주장하는 게 강한 아이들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. 뭐 이렇게 행동하는 거 귀엽습니다.
네.
하지만 이 행동이 평소보다 더 늘어난다는 거는 자기가 이 공간 안에 생활하면서 뭔가 다묘 과정에 스트레스를 받고 있어서 영역 불안감이 생겼다라는 의미일 수 있기 때문에 이 행동이 너무 늘어나지 않는지 잘 보시고요. 그리고 이런 경우에는 집에서 뭐 훈증형 펠리웨이와 같은 합성 안면 페로몬제를 좀 같이 활용을 해주신다라고 하면 고양이들끼리 사이가 조금 더 뭐 어색해지거나 싸움이 벌어지는 상황을 미리 예방할 수도 있으니까요. 팁으로 가져가 보시죠. 첫째 고등어가 자꾸 둘째 캣휠을 뺏어 타고 그것도 모자라 둘째를 자꾸 쫓아다니면서 엉덩이를 툭툭 쳐요. 아, 항문낭 이렇게 <laughs> 냄새만. 이거 약간 서열 높은 애가 먼저 하는 행동이거든요. 첫째가 계속 서열 주장을 하고 있는 상태고요. 당한 건 둘째인데 울면서 입맛을 다시는 이유가 뭔지, 지가 <laughs> 건드려 놓고 왜 그러는 건지 모르겠어요. 괴롭히는 고양이들 스트레스 받아요. 아우, 사정없이 막 때리네요. 둘이 지금 사이가 나쁜 건 사실이고요. 첫째 냥이 둘째가 자기보다 더 높은 자리를 사용하는 것에 대해서 되게 지금 화가 나 있는 상태입니다. 근데 둘째도 지금 만만치 않게 지금 반항을 하고 있어서 싸울 때 대부분 이런 마음이에요. 가서 먼저 때리는 것 같지만 사실은 싸우고 싶지 않은 마음에 몸은 저쪽에 있습니다. 유쾌한 마음으로 싸우는 게 아니기 때문에 당연히 흥분되고 긴장된 마음으로 울고 입맛을 쩝쩝 다시는 거죠. 좋은 곳을 자기가 선점하기 위해서 첫째와 둘째가 엎치락뒤치락하면서 엄청나게 싸우고 있고, 지금까지는 첫째가 둘째를 계속 밀어내고 있는 상태다. 온 힘을 다해서 저리 가! 캣휠 탈 때도 첫째 기다려 간식 주고 둘째가 좀 어느 정도 정해놓고 타게 해주신 다음에 첫째가 타는 시간 교통정리를 해주면서 서로가 돌아가면서 탈 수 있도록 해주시는 것 좋습니다. 핵심 영역지가 지금보다 훨씬 더 늘어나게 된다면 두 고양이가 경쟁하는 모습 지금의 절반 수준으로 줄어들 수 있다는 점도 기억하시면 좋겠네요. 사람 눈에는 콩만 하던 게 컸다고 대드는 것처럼 보이네요. 참고로 셋은 꼭 붙어 자고 서로 그루밍하고, 특히 둘째 막내가 첫째에게 머리꿍하며 어리광 부리는 스타일. 어우, 너무 귀엽겠다. 이렇게 이렇게 해서 꿍 꼬리 크로스. 둘째는 6주령, 막내는 1주령에 모두 양주부로 만났습니다. 아, 특히나 이러면 거의 엄마 고양이, 할머니 고양이로 인지하고 첫째 고양이를 믿고 따를 수 있는 그런 상황이네요. 워낙 어미 고양이를 일찍 잃었으니까. 막내 치즈냥이가 지금 막 소리 지르면서 이놈의 새끼가 지금 빅토리아 여왕님한테, 응? 아, 이거를 뭐라고 해야 될까요? 아슬아슬한 싸움이다. 막내가 수컷 고양이다 보니까 어렸을 때는 아무 생각이 없어요. 엄마? 보살핌 받고 애교나 부리고 했던 이 친구가 어느 순간 이제 나이가 들기 시작하니까 덩치가 이제 산만해졌잖아요. 나도 남자입니다. 어쩔 수 없어요. 이게 수컷 고양이들은 아무래도 영역 내에서 돌쇠처럼 인정하고 서포트하는 역할로 살거나 누리고 싶은 걸 누리면서 상대를 억누르고 자연스럽게 이게 본성적으로 드러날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지금 상황은 엄마 고양이, 할머니 고양이로 좀 서열 높은 고양이로 첫째 냥이를 따르고 하는 부분도 있긴 하지만 이제는 자기도 성장한 상태, 강력하게 자기 영역지에 대한 주장을 하기 시작했다. 대감님께서 생각하셨던 것처럼 어린 놈이 컸다고 지금 반항하는 거 맞고요. 애들 같이 생활하던 환경과 지금의 환경이 좀 차이가 많이 나야 돼요. 각자가 좀 자기 것을 누릴 수 있는 환경으로 밥그릇, 화장실 이런 것도 사이즈가 크기가 좀 작진 않은지, 이제는 좀 큰 걸로 바꿔줘야 되는지, 분산 배치를 해야 될 시점이 된 건지 도와주시면 여전히 서로 사랑하는 모습 이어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안녕하세요. 3살 된 수컷 고양이 까미 집사입니다. 까미가 어느 순간부터 얼굴을 빼꼼 내밀고 오줌을 서서 싸기 시작했는데 귀찮아서 저렇게 싸는 걸까요? 바닥에서 엉덩이를 좀 높이 든 상태에서 소변을 보는 행동이고요. 깔끔 떠는 고양이들 중에 이렇게 소변 보는 아이들이 있습니다. 한 방울이라도 내 발에 닿는 게 너무 싫어. 앞발 두 개 바깥에 걸쳐 놓고요. 이런 식으로 서서 싸는 것과 같은 행동을 보이기도 합니다. 이게 특별한 질병 증상이라고 볼 수는 없고, 대신 화장실이 만약에 뭐 전체 모래갈이 주기가 너무 길어진다거나 아니면 화장실을 치우는 빈도수가 좀 떨어질 때, 하루에 2번 정도 치워주지 않고 있을 때 이런 모습이 갑자기 생기는 경우도 있기는 합니다. 또는 병원에 장기 입원을 한 고양이도 이런 습관이 생기기도 해요. 이거는 결국 자기 대소변이 조금이라도 묻는 거에서 싫어하는 고양이도 이런 행동을 보이거든요. 그래서 이것 자체가 문제 행동은 아니고요. 대신에 화장실 크기가 너무 작을 때도 이럴 수 있으니까 그런 경우인지 아닌지, 그리고 혹시 화장실의 청결도는 괜찮은지 아닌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한번 고려해 보시고, 문제가 없다라고 하면 지금처럼 그냥 쭉 가셔도 되는 부분입니다. 5개월 된 고양이와 2살짜리 고양이와 함께 살고 있습니다. 그런데 아기 고양이가 형이 잘 때 몸 위로 올라가서 눕는 행동을 하더라고요. 이게 무슨 뜻일까요? 평소에 사이는 좋다고 생각했는데 서열 싸움을 하는 걸까요? 5개월짜리가? <laughs> 형 쉬고 있으면 가서 자지 말라고 엉덩이 깔고 눕고 자기랑 놀자고 이런 행동, 자꾸 이 예를 들게 되는데 지쳐서 잠든 아빠 못 자게 하는 거예요. 올라가서 아빠! 둘째가 서열에 대해서 뭔가 생각하기에는 아직까지는 어린 상태입니다. 첫째 지쳤어요. 좀 쉬고 싶어요. 둘째 놀고 싶어요. 심심해요. 어딜 자, 나 놀고 싶은데 하고 그냥 엉덩이로 그냥 깔고 앉는 거죠. 사람이 일어날 시간이 됐는데, 밥 줄 시간이 됐는데 계속 자고 있으면 고양이들이 사람한테도 가서 이거랑 똑같이 괜히 옆에 가서 꼬리로 쓱 밀고 가고 엉덩이 안고 있고 괜히 얼굴 그루밍하고 이런 식으로 자기 의사 표현하거든요. 근데 지금은 서열을 누른 게 아니라 심심해요, 좀 무료해, 이런 행동이기 때문에 보호자분께서 옆에서 보고 계시면 첫째 좀 자라 그러고요. 둘째랑 가서 <laughs> 좀 놀아주세요. 첫째 편하게 쉴 수 있도록. 아셨죠? 지금은 첫째에게 놀자고 조르는 행동이다. 여러분들께서 보내주신 사연들을 알차게 구성해서요, 답을 해드렸습니다. 오늘의 이 컨텐츠가 유익하셨다면 여러분 잊지 않으셨죠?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. 사연 계속 보내주시면 오늘처럼 유익한 컨텐츠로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여러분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 대감님들 안녕. 따라다라라 애기씨. 어? 사모님도 어디 갔네?
사모님!
헉, 바꿔줬다고 바로 안에 들어갔네. 위치 바꿔줬다고. 그거 아시죠? 잘 쓰던 애가 안 쓰잖아요. 자리 한번 바꿔보세요.
당근하려고 막 꺼내가지고 사진 찍고 막 이러면 쓰는 게 국룰이잖아.
아쉬워서 쓰려고 하는 게 아니고요. 위치가 바뀌어서 관심이 생긴 겁니다. 당근 몰라요, 고양이들은.